이 관절염이 오거나 연골 손상이 오거나 또 연골 재생을 해도 아픈 이유가 연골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연골 밑에 있는 뼈에 있는 신경세포의 통증을 느낀다 말씀드렸죠. Bone marrow lesion에서 골수의 병변, 비엠에이를 많이 써요. Bone marrow lesion이라고 해서 다 포함을 한 거예요. 피알피를 넣든 칼슘을 넣든 뼈 대체제를 넣든 했더니 결과가 좋고 일부 뼈들이 재생이 되고 통증이 완화되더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. 저는 이제 가끔 이제 교수님들하고 이제 같이 만나서 이렇게 뭐 돌아가는 대학 돌아가는 사정이라든지 또 정형외과 영역들에 대한 이런 이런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배우려고 많이 얘기하다 보는데, 제 이 년 선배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저 내가 모 대학의 과장님, 대학 정형외과 과장님이신데, 어, 모 병원에서 관절 내시경 수술 받았는데, 어, 오히려 더 굉장히 아파하더라. 그래서 자기가 생각할 때는 아마 뼈에 괴사가 있는 것 같더라. 그래서 엠알아이를 찍었더니 정말로 뼈가 하얗게 썩어 있더라. 그래서 어, 과거에는 뼈에 괴사가 심한 경우는 다 인공관절 했거든요. 근데 인공관절 하기엔 나이 젊으시니까 끌어가더라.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. 형님, 요즘 논문 보니까 이런 미국 같은 경우도 뭐 칼슘이라든지 뼈 대체제 같은 거라든지 이렇게 뭐 피알피 같은 걸 쓰는 그룹들이 있는데, 피알피는 우리나라는 아직 또 신의료기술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대체제를 쓰는 경우가 있다 했더니, 아, 참 그거 좋은 생각이 있다. 그러면 아마 나도 치료를 해봐야겠다고 한 경우가 있어요. 요즘 우리나라의 그 의사분들 중에서도 같은 고민을 하는 거예요. 왜 연골이 재생되고 왜 연골 재생술을 했는데 왜 아플까? 그게 뼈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요즘 우리나라에서도 이 뼈에 대한 치료가 관심을 갖고 있다까지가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제가 맛보기로 한번 사진 하나만 보여도 다음부터 연락드릴게요. 엠알아이가 뭔지 아시죠? 엠알아이는 우리 일반 사진은 엑스를 찍어서 이렇게 뼈 모양을 보는 거고, 엠알아이는 연골이라든지 인대라든지 연골판이라든지 무릎 같은 경우에, 그 다음에 뼈에 의한 부종 같은 걸 볼 수 있고 염증 여부를 확실히 알 수가 있어요. 엠알아이 찍어봤어요. 어, 이게 위에 뼈, 아래 뼈가 보이는 거고, 그리고 이 뼈를 덮고 있는 회색 있죠? 이게 연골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연골이 싹 싸고 있고, 밑에 연골이 있고 밑에 뼈가 있고, 그 다음에 무릎을 이렇게 옆으로 찍었다고 보시면 돼요. 똑같죠? 이 하얀 것은 물이라고 표현을 많이 했는데 물이라기보다는 염증을 보시면 돼요. 이 엠알아이 찍어서 또는 물이 부어서 염증이 있다는 것은 뭔지 모르지만 무릎에 무슨 문제가 있다고 의심을 할 수가 있어요. 한두 번 차는 문제가 안 되지만 문제가 있거든요. 우리가 엠알아이 찍으면 뼈는 영상에 따라서 이렇게 검게 보여야 정상이에요. 하얗게 보이는 것은 물이 있다는 뜻이에요. 이 하얀 이런 색깔의 물이 여기서 보이고 있죠.
위에 뼈에, 뼈는 검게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하얗게 보여서 여기에 물이 있다. 그래서 이것을 이 뼈의 부종이라고 얘기도 하고, 부었으니까 부종 또는 뼈의 괴사라고 표현도 한다고 했죠. 그걸 통일해서 요즘은 골수의 병변을 표현한다고 했죠. 근데 이걸 왜 갖고 왔냐면 이분이 이 년 전에 이렇게 오-, 저한테 오셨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저도 뼈에 대한 기름이 별로 없어서 뭐 연골 상태는 괜찮으니까 약간 연골이 있으니까 조금 지켜보시고 약물도 먹자고 보냈던 분이에요. 근데 이분이 얼마 전에 또 다시 오셨어요. 오셨는데, 어, 이 당시에 여기 하얗게 보이죠? 이걸 앞으로, 예, 무릎을 이렇게 앞에 찍은 거예요. 예, 무릎 안쪽 부분 위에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있었어요. 이 년 만에 더 아프다고 오신 거예요. 그랬는데 보세요. 염증 그대로 남아있는데 그 부어있던 뼈가 어때요? 여기도 진행이 됐죠. 뼈가 부어있든지 뼈가 괴사된 건 그냥 놔두면은 이것도 진행이 돼요. 골든타임 말씀드리죠. 너무 아프다고 해가지고 방법이 없냐고 오신 거예요. 어디 뭐, 뭐 대학병원에 갔더니 그래도 오십 대 중반인데 인공관절을 권유받아가지고 실망해가지고 저한테 오셨어요. 오셨는데 과거에는 이 뼈 괴사 방법은 다 인공관절밖에 답이 없으니 요즘은 그렇게는 잘 안 해요. 젊으신 분들은 뼈도 살려보려고 하거든요. 손상된 부분 심해졌죠. 여기도 여기다가 이 뼈를 대체하는 이런 약물들을 투입받던 환자예요. 치료받은 지가 한 삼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사진은 없, 없는데 제가 다음 시간에 이제 치료받고 좋아 변한 사진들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재밌죠? 흥미있죠? 계속 연골만 얘기 들으시다가 뼈도 들으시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그래서 자꾸 이런 식으로 구독자분들의 궁금증을 많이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